안녕하세요. 네. 누구를 만나게 될지 참 기대가 되기도 하고 좀 설레는 순간이기도 해요. 아, 여기 노래 들어있구나. 무슨 노래가 나올까? 여러분 먼저 보세요. 제가 이 노래를 하게 됩니다. 아, 내 사랑 내 곁에. 아, 이 노래 너무 좋아하죠. 아, 이 노래 눈물 나는데. 야, 이걸 누구랑 부르게 될까?
가슴으로 부르는 노래잖아요. 누굴까? 이걸 누가 나랑.
나의 모든 사랑이 떠나가는 날이 당신의 그 웃음 뒤에서 함께 하는데 철이 없는 욕심에 그 많은
아, 저도 몰라. 아, 나 가사가 너무 슬퍼.
비틀거릴 내가 안길 곳은 어디에.
야, 큰일 났네. 다시 할게, 다시. 아, 씨. 노래 선정 잘못한 거야. 큰일 났네. 아니야, 반복하면 눈물 안 날 거야. 많이 불러와야 되겠다. 네. 노래 시작하면서 울고 있을 것 같아요, 그러면.